응, 이건 먼저 내시오.
어디?
저기.
맞네. 코리 같아. 엄청 큰 코리 같아.
집이 다 있고. 야옹아, 와봐. 와봐. 야옹아. 저희나, 야옹이 불러봐.
근데
이리 와, 야옹아. 이리 와봐. 야옹아, 이리 와봐. 그림아. 그림아.
뭐 시 같은 데서 하는 거 있잖아. 그거는 예약하기.
아, 제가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야옹아, 와봐. <laughs> 야옹아. <laughs> 같이 좀 찍자, 야옹아. 그래.
했어? 안 했어?
아, 4인 이상 앉으면 된다던데.
아, 잘 왔다가 바로 금방 안 하고?
뭐 마실 거예요? 어머님은 대추차고. 요시는 뭐 먹을 거예요? 아니야.
일반인이 하는 게 아니고 뭐 시 같은 데서 하는 거 있잖아. 그거는 예약하기.
책카페. 그때 왔을 때도 약간 여름이었죠? 오늘 날씨 너무 좋다.
일본에도 이 집하고 비슷하지 않나? 좀 창문이 다르지. 네.
조금
카페 하나 생겼거든.
그 맛있는 그거 있잖아.
근데 원래 그 밑에 그게.
그 맛이.
그럴 리가요? 아, 여기 보이는데 훨씬 더 많죠.
아, 예쁘다. 잘생겼네.
그러니까 여기도 있어. 아, 맞네.
너 좀 귀엽네. 너네 집들 너무 멋있네. 너희들 예쁘다.
<laughs> 너무 귀여워서 벌써.
장구.
장구.
장구가 저기 있네.
저 이 후추 닮았다.
나 전구 먹을 거야.
<laughs> 어잉? 아기 목소리가 들리네요. <laughs> 수이가 냐옹.
아, 대박,
너무 예뻐요.
아, 귀여워.
젤리 발바닥 귀여워. 귀여워 귀여워. 간다.
고양이가 지금 한두 마리가 아니네. 고양이가. 이 또 색깔 다른 게 또 있네. 두 마리.
응? <laughs> 아, 진짜 하늘 느낌 나. 아마 이렇게 하면 진짜 하늘 느낌 나.
하늘.
맞지? 잠이 와.
잘 자.